먹고 갈 거. 구글에 할리우드 찍고 내렸는데 여기래요. 라라랜드 그거 어디지? 어, 약간 무섭네. 일단 연료를 주입하러 맥도날드에 가겠습니다. 지금은 저 진짜 몇, 얼마 안 잤는데 지금 아홉 시 오십삼 분. 시계 어차피 안 보이네. 아홉 시 오십삼 분이고 할리우드를 코앞에 두고 맨날 가. 멀리 왔다고 크게 달라지지는 않는 먹거리. 좋습니다. 어, 팔 길이가 잘 안 나옵니다. 일단 그 할리우드 명예의 거리 그 이병헌 손바닥 자국 있는 거기 갈 거고, 아무래도 이따 밤 되고 무서울 것 같고 제 숙소 근처까지 또 버스를 타면 약간 위험한 좀 무서운 동네를 지나가요. 그 좀 무서워가지고 지금 동기 두 명이 같은 호텔로 layover 와 있는데 그 둘 다한테 연락해가지고 오라고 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따가는 우버를 쉐어해서 타서 갈 수 있을 것 같고 그들이 언제 이 동네로 올지는 모르겠네요. 혹시 여기가 명예의 거리인가요? 아는 이름 나와라. 어... 어, 햇빛이 진짜 세요. 아니, 여기가 할리우드, 할리우드 명예의 거리래요. 나, <laughs> 나 좀, 어떻게, 어디를 어떻게 가야 되는겨. 근데 그 구글맵 보니까 아메바 뮤직이라는 음반 판매점이 이 거리 끝쪽에 있길래 뭐 음반 구경이나 하러 가볼게요. 할리우드 사인 오늘 안에 보고 찾아서 보고, 사실 그 천문대에 가면 사인을 볼 수 있어. 뭐 그럼 되지 뭐. 그래 보겠습니다. 근처에 무슨 영화 관련된 뭐가 많이 있었고, 어쨌든 <coughs> 조금 느낌 약간 나기는 나는 듯. 와, 생각보다 멋있다. 두둔. 오. 이렇게 더운 환경에서 추울까봐 갖고 온 바람막이, 탈까봐 무슨 땀복마냥 입고 있고 얼죽아의 민족답지 못하게 <laughs> 아까 따뜻한 커피 사온 거 마시고 살짝 광기예요. 저기 있다. 아메바. 어, 닫혀있네요. 괜찮습니다. 늘, 늘 그렇듯. 아메바 뮤직은 문이 닫혀있지만 구글맵을 보니까 여기로 쭉 올라가면 무슨 유서 깊은 음반사의 유명한 사옥이 나온다고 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여기로 쭉. 오. 못했는데 일단 저거네. 캐피탈 저건데. 캐피톨이네? 이게 유서 깊은 음반사라는데 어떻게 나 이 아저씨도 몰라. 무슨 무슨 음반들을 냈겠죠. 그리고 그 라라랜드에 나오는 그 예쁜 거리들 보고 싶은데 그걸 찾는 걸 목적으로 일단 또 해봐야겠어요. 이번에 죽어도 정 안 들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생각보다 뭘 찍어도 느낌이 있어. 아, 제가 또 이런 view 미치잖아요? 아씨, 누가 찍어주면 좋겠다. 근데 없어, 아무도. 어! 할리우드 사인이다. 찾아버렸다. 저 신발 사러 가고 있는 중이었는데 할리우드 사인 저 보여요. 저, 저 찍겠어. 저, 저거 근데 신발 사고 와서 볼 건데 할리우드 사인이 어, 어디 있냐면 여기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예, 그 양말을 못 갖고 와가지고 운동화가 지금 썩고 있어가지고 그 샌들을 파는데 아무데나 가볼게요. 어, 저거 좋아. 할리우드 사인 찾았어. 오늘 할 일 다 했네. 보니까 딱히 라라랜드 촬영지를 찾는 게 아니라 그냥 동네 자체가 약간 그 삭막한 듯한 그 느낌과 그것이 있네요. 어...
아, 널찍하고 건조하고 그냥 그래 보여요. <laughs> 갬성. 저는 이제 갬성 브이로그로 전향을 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지만 몰라요. 이게 요 방탈출인가? 아이씨, 무섭게 생겼어. 어, 얘네 방탈출 카페, 아, 호텔이라고? 뭐지? 에? 미국이 제일 예쁘긴 한 것 같아요. 어딜 가도 그 분위기가 미국이 제일 좋아. 약간 콘, 콘 아이스크림이 누구보다도 어디보다도 잘 어울리는 동네 같아요. 저 사람이랑 사진 찍으면 아마 돈 내야 될 텐데 저 일도 생각 없음. 어, 이, 이, 이게 좋은 건가? 예, 예. <laughs> 길막, 길막 안 하려고 했는데 항상, 아, 진짜 신을 만한 샌들 제발 한 개만. 아, 제발 내 발을 자유롭게 해줄 샌들 나와. 약간 묘하게 에버랜드 같아. 아, 또 이걸 그냥 산다고? 아, 진짜 나, 나래기 진짜. 아, 필요 없는데 이거는 또 쪼리, 아니야, 내가 쪼리가 있던가? 그냥 쇼핑몰로 전향. 네. 아, 미친 듯이 감사하다. 신발 대신 양말을 샀어. 좋아. 온 김에 딴 것들. 아우. 그냥 살 거 없으면 계속 놀까 봐요. 여기 약간 photo spot 같아요. 저기 할리우드 사인이 예쁜 데서 보여서. 아, 좋은 문구와 이렇게 보여서, 아, 신기하다. 이걸 직접 보네. 이걸 이렇게 와서 보네요.
Yeah. 어, 오케이. 야. <laughs> 네, 진짜 동네 쨍쨍하고 차도 많이 다니고 예쁘고 그렇습니다. 이따 천문대를 미리 갈까 싶기도 하고 밥을 먹고 갈까 싶기도 하고 되게 날씨가 엄청 화창해요. 선크림 필수. 이거 빵소리 나 때문인가? 영화에서 보던 교통체증입니다. 아주 교통체증이죠. 어, 어. 날도 덥고 그리피스 천문대로 가겠습니다. 아무래도 햇빛도 무섭고 아무리 모자를 써도 여기가 싹 타죠. 뭐 제 한국인 종특인가 왜 이렇게 예, 민감해가지고 어쨌든 그리피스 천문대까지 어, 그 뭐냐 걸어서 한 시간 삼십삼 분 걸리는데, 아, 얘 눌러야 돼. 어, 바로, 바로네. 한 시간 삼십삼 분 걸리는데 어차피 그 구경하면서 가려고 지금 열두 시 사십 분이니까 그래서 거, 거기 천문대 가서 거기 이제 또 건물 아니니까 거기서 그냥 몇 시간이고 주구장창 있다가 이제 일몰 보면서 슬슬 내려오고 그쯤에 이제 동기 연락되면 우버 타고 같이 호텔 돌아오면 좀 딱일 것 같습니다. 그 천문대 가면 아마 할리우드 사인이 좀 더 잘 보이겠지. 그럴 거라 믿어봅니다. 그냥 버스 탈게요. 버스도 사십 분이지만 그냥 제가 아무리 걷는 거 좋아해도 가는 길에 홈리스 만날까봐 무서워가지고 대중교통 탈게요. 어, 저 서브웨이 먹고 갈게요. 지금 잔돈도 필요해가지고. 예, 뭔 마켓도 한번 가봐야겠다. <laughs> 아, 너무 찍기 민망한데? <laughs> 너무 똑같은 거 나 심정 한타. 좋아. 익숙합니다. 이것도. 밥 먹고 다시 힘이 나서 또 걷고 있어. 여긴 좋은 동네 같아서 약간 좀 걸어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음.
아, 여긴 누가 사진 찍어줬으면 좋겠다, 내가. 아, 나 이런 데 진짜 좋아하는데. 버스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근데 오늘 천문대 갔다가 숙소 돌아가도 내일 또 오고 싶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만의 여름 휴가 같은 그런 느낌이 있고 가끔 자동차에서 신나는 음악 틀고 가는 분들 보면 아, 좀 여기 동네 괜찮네? 이 생각이 드는. <laughs> 근데 여기 허스키가 되게 많이 살거든요? 아까도 두 마리 봤는데 쟤네 더워서 어떡하냐. <laughs> 아, 나 저거 타야 되는데. <laughs> 아싸, 탈 수 있나? 제발. 아, 정없어. 버스들이 왜 이렇게 무료 버스들이 있죠? 정이 넘치는 나라예요, 아주. 여기, 아, 계속 있다 보니까 또 적응돼가지고 이 동네가 좋아지는 것 같아요. 저기 언덕이 예쁜데 저걸 찍겠다고. 저, 저, 저기 좋은데. 저 위로 가면 천문대가 있어요. 아까 오기로 한 버스 하나 건너뛰고 드디어 저 멀리서 다가옵니다. 대시 이, 네, 이, 이 버스. 저 친구가 저를 그리피스 천문대에 데려다 줄 거예요. 남산 올라가는 거. 오, 라라랜드에선 사람 별로 없었는데. 오, 이쪽이구나. 보면 여기 할리우드 사인이 잘 보입니다. 어머나, 어머, 아, 그냥 의외로 내부가 너무 재밌다. 근데 진짜 우주 덕후인 제 눈을 사실 아까 너무 사로잡았던 거 먼저 봐야지. 약간 허블망원경 사진 비슷하게 생긴.
그래, 이런 거. 그래, 이런 사진. 허허. 물론 인터넷으로 볼 수도 있지만 여기 의외로 내부가 재밌습니다. 이분이 바로 그리피스 씨예요. 명언이 같이 있네요. 와, 그리피스 사람 이름이었구나. 아, 진짜 땅덩이 넓다. 그러니까 열두 시 정각에는 저 붉은 선으로 지나간다는데 <laughs> 설명을 못 들어서 원리가 정확히 이해되진 않아요. 추가 저기 달려있고 지금 시간을 가리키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세 시 칠 분인데 저기 숫자 삼 쪽으로 가네요. 이렇게 보니까 생각보다 월식이 너무 자주 일어나. 아, 월식 아닐 때도 있는데 거의 뭐 돌 때마다. 여기 <laughs> 주기율표가 있습니다. 제가 근본부터 버렸던 화학의 베이스죠. 수헨이백 이후로 모릅니다. 저 같은 사람도 먹고 사니까 걱정 마세요. 어, 보세요. 나 너무 행복해. <laughs> 잠깐만. 저 우주 덕후 유튜브에 우주 뭐 우주 관련 컨텐츠 엄청 많이 뜨고 우주랑 음악밖에 안 뜨는 사람인데 진짜 미친 듯이 행복합니다. 아, 저 맨날 그 행성 크기 비교, 행성에서 시작해가지고 막 별까지 갔다가 막 지구, 아, 지구에서 시작해서 태양 갔다가 이거 갔다 저거 갔다 그 크기 비교하는 영상 맨날 보는데 행복해요, 미친. 아, 여기 내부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제가 유, 제가 허블망원경이랑 나사 웹은 그냥 진짜 사진 보러 엄청 들어가는데 지금 약, 약간 지금 여기 상당히 좋아요. <laughs> 미쳤어, 너무 좋아. 이게 진짜 은하를 관측하는 느낌이 나서 진짜 분위기가 오- 진짜 대박입니다. 아, 미쳤나봐. 수금지와 목토 천에 플루토가 명왕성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 명왕성까지 갖다 두셨. 너무, 아, 진짜 너무 좋아. 헐, 예뻐. 그래, 오히려, 예, 천왕성, 해왕성 이런 애들이 오묘하다니까. 내가 사진으로 본 거는 이미지가 너무 다양했지만 목성도 얇은 고리가 있다고 들었는데 하긴 그렇다 치면 저 뒤에 있는 애들도. 아, 어, 이거 완전 추억이다. 이거 지구과학 시간에 배우는 지진계잖아요. 아닌가? 맞는디 진짜? 완전 추억의 이걸 실제로 보네. <laughs> 시작이 이거부터였네. 목성은 저 멀리에 표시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궤도가 크-, 얘네 진짜 감성 있는 인간들이에요, 진짜. 그리고 저 개도 귀여웠는데. 이게 예뻐. 왜 이렇게. 야! 헐, 진짜 귀엽다. 안녕. 응. 거의 개만한데?